요 까만 데 하지 마시고 요처럼 여기 노란 데 있지요?
네.
뒤로 나오고 여기 좀 뿌려주십시오.
네.
그래야 조금 더 효과가 있습니다.
네.
그러시고 나서 진물이 나거나 하면 한번 데려오십시오.
네.
이렇게.
그 뿌리는 걸로 그렇게 그럼 요쪽은 하지 말고요.
예, 예, 위에는 할 필요 없습니다.
네.
예.
<laughs> 우리 하다 처음 만나는 거 찍으려고.
네.
좋아, 좋아. 갑시다.
애기 있어.
엄마 손 씻고, 손 씻고.
아, 손 씻어야지.
아유, 세로로 높이도 작네. 아이고, 하다야. 하다야.
왜 이렇게 뺏긴 한노 아들?
네.
그래, 와르 벗겨놨는데 어깨 일하면 안 돼, 혜린아.
아, 이거 풀어두면 애 편해 한다길래.
아니야, 그럼 목수건 해야 돼.
아, 목수건 해.
그거. 손수건.
옆에 수건 있어.
쭉쭉쭉쭉쭉쭉쭉쭉. 어우, 잘하네. 그 잘하네. <laughs> 쭉쭉 잘하잖아.
뭘 잘하는데. 하리.
아닌데 0에서 8개월까지 가능하다네.
그 시점에 그러니까 무급휴직도 있었었고요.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애를 낳은 지 얼마 안 됐어가지고 그 시점에 애를.
지금 뭐 나오고 있다, 오빠. 소화 잘 되고 있다.
뭐가?
먹고 살기 힘들지? 힘내라, 그래도. 뭐 끙끙 나온다, 계속.
갑시다, 갑시다. 그 아줌마는 말이야. 요래 야무치게 안 하고 말이야. 응? 그냥 물만 쓱쓱 하더만. 맞지? 응? <laughs> 예쁘다, 예쁘다. 됐어, 됐어. 끝. 짜자자잔, 짠, 짠. 이렇게, 이렇게 허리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어? 요렇게 허리를 잡으면 돼. 요렇게, 요렇게. <laughs> 조만간에, 조만.
일로 오세요, 일로.
자, 이제 갑니다. 갑니다, 갑니다. <laughs> 오, 시원해. 아이고, 시원해. 아이고, 시원해. 아이고, 시원해. 아이고, 시원해.
표정 봐라.
아이고, 시원해. 아이고, 시원해.
웃어.